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이진원의 체크포인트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비핵화 중단의 일 등 공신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주제로 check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십일일이죠. 미국 현지 시간으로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된 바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북한 비핵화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눈 바가 있는데 제대로 된 합의를 도출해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북한의 태도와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생각 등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미정상회담 관련해서는 빛바랜 태극기 논란이 화두가 됐던 바가 있습니다. 빛바랜 태극기 논란은 무엇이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워싱턴 디씨 앤드류스 공군기지에 도착할 당시에 의장대가 사열을 했는데 태극기 쪽이 더 빛바래 보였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 미국을 방문했을 때도 이 똑같은 태극기가 쓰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뭐 무시를 받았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이 태극기 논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미국에 가서 제대로 된 결과를 얻어오지 못했다는 생각 많이 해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부터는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미국의 불신이 강해졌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번 한미정상회담이 백십육 분 정도 진행됐다고 들었습니다. 백십육 분은 이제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와 김정숙 여사까지 참여한 가운데 오찬을 겸해서 회의를 진행을 했는데 그 모든 것을 포함해서 백십육 분이었는데 두 대통령 간의 정확한 의견을 나눈 시간은 오 분 남짓 정도밖에 됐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오픈이 됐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느냐면, 트럼프 대통령도 기본적으로 모든 것을 다 오픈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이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런 이야기가 문재인 대통령을 중간자로 해서 거쳐가면서 어느 정도 왜곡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대북 정책과 관련을 해가지고 현재 한국과 미국 정부 간에 뚜렷하게 같은 선을 걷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빅딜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문재인 대통령 이날도 마찬가지로 good enough deal이라고 해서 상응하는 대가를 주면서 비핵화를 진행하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보고 있는 관점에서 보자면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는 지금 현재 북한 김정은이 취하고 있는 자세가 good enough deal을 하기에는 아주 바람직하지 않은 자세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은요, 기본적으로 영변 핵시설뿐만 아니라 많은 핵시설들, 다른 것이 지금 발견될 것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강선에서 우라늄 농축시설이 발견된 것을 김정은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제대로 해결된 부분도 없는 상태에서 문재인 대통령 good enough deal을 이야기하면서 대북 제재 완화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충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한 고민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고민이 있겠냐면 대북 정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의견을 밝히지 않는다면은요, 미국 정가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공격이 들어올 건 확실했거든요. 그것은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공화당에 있는 강성, 매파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세력들까지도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할 수 있는 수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것을 정확하게 밝히고 싶었던 거죠. 나는 현 상태에서의 대북 제재를 강력하게 이행할 마음을 갖고 있다. 다만 김정은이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비핵화에 나설 경우에 거기에 대가를 주도록 하겠다 하는 그 의견을 정확하게 밝히고 싶었던 것입니다. 양국의 지도자 간의 비공개 회담에서 오고 갔던 내용들이 자꾸만 와전이 돼버리면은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곤란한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이번 회담에 있어서는 아마 모든 것을 공개하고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부분입니다. 개성공단과 금강산관광 재개에 있어서 노사인을 보냈다는 것이죠. 한 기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물어본 것이죠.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재개할 마음이 있느냐 했더니 지금은 시기상조라는 의견을 강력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 부분으로 봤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추구하고 있는 대북 정책, 그 대북 경협 자체가 현 상태에서는 온전치 못하다는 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우회적으로 강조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 이렇고 미국 워싱턴 정가 뿐만 아니라 유엔이라든지 세계 각국의 여론이 이런 부분으로 동일하게 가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혼자서 개성공단 금강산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강조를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회적이지만 강력한 비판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지금 미국의 기조가 대북 제재에 대해서는 지금 풀어줄 의사가 없고 진정으로 북한이 앞장서 나올 때 풀어주겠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혼자서 다른 길을 걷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문재인 대통령이 정확하게 직시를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공동성명서 발표가 없었다는 부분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요, 앞서 하노이 북미 이 차 정상회담에서도 공동성명서 채택이 없었습니다. 공동성명서가 채택된다는 것은 어느 정도 골자를 같이 하는 의견이 마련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공동성명서가 없었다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해가지고 무마하려고 할지라도 이 부분 미국과 우리 정부 간의 제대로 된 합의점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이 정치권에서도 심도 있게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어긋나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은요, 비핵화 협상에 있어서 아주 많은 난관에 봉착하게 될 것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성명서 발표가 없었다는 부분, 우리 좀 심도 있게 바라봐야 되고 심각하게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김정은은 계속해서 기세 등등해지면서 목소리를 키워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알 수 있냐면은요, 인민의 대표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에 북한에서 이제 국무위원장 제추대 경축 중앙군중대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최룡해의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룡해가 지금 구십 도로 김정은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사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이렇게 구십 도로 인사를 하면서 충성을 맹세함과 동시에 최룡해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요, 전 인민을 대표하는 최고 대표자라는 호칭을 김정은에게 붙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김정은 체제가 향후 갈수록 공고화가 돼가고 있고 김정은이 국제사회에 있어서도 자기의 역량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될수록 계속해서 김정은은 비판의 수위를 높여갈 것입니다. 그리고 비핵화에 있어서도 자신의 의견만 관철시키려고 하는 의지를 더 확고하게 보일 것으로 점쳐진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이야기했습니까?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빠져라 하는 이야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뭐 문재인 대통령 직접적으로 빠져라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남한이 오지라퍼 같은 역할 그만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내 의견을 제대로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하지 않을 거면 당신도 필요 없다 하는 그런 식으로 김정은이 강공을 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스탠스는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 오늘이 십오일입니다. 오늘 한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또 이제 발표를 하겠다고 이야기는 한 바가 있는데 어떤 발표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군 이너프들에 대한 그런 철회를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상황에서는요, 모든 게 해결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 정부와의 의견 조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의견 조율을 바탕으로 해서 김정은을 제대로 설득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렇게 제대로 설득을 해도 김정은이 진정한 북핵 비핵화에 나설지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을 믿어주자면서 Big Enough Deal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북한의 비핵화와 관련해 가지고 모든 일들이 어그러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문재인 대통령 이 부분 아주 심도 있게 바라보셔야 될 것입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미국을 방문할 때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면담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황교안 대표 만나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냐면은요, 지금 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당대표이면서 향후 대권주자로서 아주 부각되고 있는 상태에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바라봤을 때 문재인 대통령과의 협업점을 찾기가 어려워 보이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관례가 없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한 국가의 야당 지도자를 만나주거나 하는 일은 관례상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만약에라도 황 대표가 미국을 방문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황 대표를 만나준다고 생각을 해본다면 황 대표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들어보겠다는 그런 이미지를 갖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만 듣기보다는 야당의 입장도 듣는다는 그런 방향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선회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타격감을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황교안 대표를 만나줄 경우에는 청와대가 멘붕에 빠질 것이다 하는 주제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요, 문재인 대통령이 정책을 수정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Good enough deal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미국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딜은 라이트 딜이라고 해서 정확한 딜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Good enough deal 자체가 라이트한 딜이 아니다는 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기사를 보면 지난해 말에도 북한이 개성 만월대를 발굴하기 위해서 중장비를 보내려고 했었는데 이 워킹 그룹 회의에서 미국의 반대로 무산된 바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타미플루 같은 경우에도 북한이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이것은 또 북한이 나서서 반대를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정도로 지금 제대로 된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이 필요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계속해서 평화를 이야기하면서 남북 경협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고, 북한의 경우에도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의 재개와 같은 큰 틀의 변화 없이는 이번 협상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의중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중간에서 지금 샌드위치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샌드위치가 된 상황에서 이 국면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뭔가 제대로 된 평화를 위한 방향을 걸어야 되겠죠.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생각하는 평화는 제대로 된 평화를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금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나 미국 워싱턴 정가와 제대로 된 조율을 통해서 북한이 제대로 된 비핵화 협상에 나올 수 있도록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이 지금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향성 못 잡고 계속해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good enough deal만 이야기를 한다면 앞서 제가 주제를 통해 말씀드린 대로 비핵화 중단의 일 등 공신이 문재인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바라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 이진원의 체크포인트, 오늘은요, 비핵화 중단의 일 등 공신이 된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주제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